경기 전에 양팀 선수들 훈련하는 모습을 지켜봤는데요. 컨디션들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. 오늘 경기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투수 1구 원볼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쳤습니다. 박성한 부드러운 핸들 빠르게 처리합니다.
지금
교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원볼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내야에 높게 뜬 타구. 수비수가 깔끔한 투수 공을 뿌립니다. 제2구 맥없는 스윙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투수 스트라이크. 투수 4구째 쳤습니다. 투수 잡아서 빠른 처리로 아웃카운트를 여기서 병살타가 나오네요. 원아웃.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. 투수 1구 던집니다. 투수 쪽 흐르는 공. 유격수 빠른 처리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.